네, 잘 쉬었습니까? 앞 시간에 이거 하다가 말았는데요. 이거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프로이드의 정신의 지형학적인 구분에 있어서 프로이드는 의식과 전의식과 무의식으로 나눈다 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초자와 자와 원초아로 나눈다. 원초아 사실 참 번역을 그렇게 해서 좀 어렵습니다. 차라리 superego, ego, id라고 하시는 것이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앞 시간에 의식은 무엇인가? 의식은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았어요. 현재 인간이 감지하고 느끼는 모든 것을 의미하며 외부 세계와 직접 맞닿아 있는 영역을 의식이라고 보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직접 뭔가를 느끼고 생각할 수 있는, 의미할 수 있는 모든 것, 그러한 것들을 의식이라고 보았던 것입니다. 그게 의식이고요. 전의식은 지금 현재 의식되지는 않지만 기억해내려고 조금만 노력을 기울이면 비교적 쉽게 의식될 수 있는 영역을 전의식이라고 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뭔가 생각해내려고 골똘히 생각하면 생각나는 것, 그것을 전의식으로 보았던 것입니다. 무의식은 정신의 가장 깊은 곳에 자리해서 개인적인 노력으로는 의식화될 수 없고 리비도 같은 정신에너지의 원천으로 인간의 생각과 행동을 결정하는 원동력이다 라고 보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문제인 거죠. 인간의 가장 깊은 곳에 자리에서 이게 개인적인 노력으로는 의식화할 수 없다라고 본 거예요. 의식화할 수가 없어요. 스스로 인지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리비도 같은 정신에너지의 원천으로 인간의 생각과 행동을 결정한다고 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프로이드의 인간을 결정론적 인간관이라고 합니다. 결정론적 인간관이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미 어릴 때 형성되어진 그 무의식에 의해서 사람은 평생 살아갈 수밖에 없다. 이미 그 행동은 결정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걸 결정론적 인간관이라고 합니다.
결정론적 인간관 혹은 기계론적 인간관이라고 합니다. 기계론적 인간관이라는 말의 의미는 이미 결정되어졌기 때문에 그 인간은 자신의 자유의지에 의하여 어떤 행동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기계적으로만 행동할 수밖에 없다라고 해서 기계론적 인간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의 행동은 이미 어릴 때 결정되어졌다. 왜? 왜? 무의식의 세계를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프로이드가 신경과 의사로서 많은 사람을, 환자들을 보고 치료하려고 노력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사람 치료가 안 되는 거예요. 치료가 안 됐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이게 치료가 불가능한 것인가를 고민하면서, 아, 정말로 이 사람 치료가 안 되니까 이건 어쩔 수가 없다. 그 사실 프로이드는 그래도 치료하려고 노력했던 것이고, 했던 방법이 뭐냐면 최면입니다. 최면. 최면. 여러분, 프로이드는 그러면 여러분 무의식, 사실 이게 의식이고요. 이게 전의식이고 이게 무의식인데, 이 무의식의 세계, 여기에 있는 것들을 바꿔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무의식의 세계로 어떻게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이 무의식의 세계로 들어가야지만이 이걸 바꿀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 무의식의 세계에 들어갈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그게 가능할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해야 이 무의식의 세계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프로이드가 생각해낸 방법이 최면입니다. 그 사람에게 최면을 걸어서 이 무의식의 세계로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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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보는 겁니다. 그래서 프로이드는 최면 방법을 썼고요. 또 이 무의식에 이르는 길이 있는데 그게 뭐냐? 꿈이라고 봤던 것입니다. 그래서 프로이드의 최초의 책이 꿈의 해석입니다. 정신분석학의 최초의 책이 꿈의 해석입니다. 꿈의 해석. 1901년도에 나온 꿈의 해석. 이 책을 시작으로 정신분석학이 나오게 된 겁니다. 왜냐하면 프로이드에 있어서 이 꿈이라고 하는 것이 무의식에 이르는 왕도다, 길이다 라고 보았던 것입니다.
프로이드가 이렇게 했던 것은 어쨌거나 이 무의식을 건드려야지만이, 무의식을 해결해야지만이 이 사람을 치료할 수 있다라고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무의식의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 무의식의 세계를 바꾸어줘야 된다라고 보았던 것이죠. 그래서 이 무의식에 접근하는 방법으로 꿈을 통해서 그 사람이 어떤 꿈을 꾸느냐가 그 사람의 무의식을 나타내준다 라고 보았던 것이고요. 최면이라고 하는 방법을 통해서 그 사람의 최면을 걸어서 무의식의 세계로 깊이 들어가고자 했습니다. 일단 중요한 거, 사람은 무의식의 내면에 깔려있는 이 무의식의 세계에 의하여 인간의 생각과 행동이 결정된다. 이걸 꼭 여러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복해서 계속 나옵니다. 프로이드에 대한 이야기는 그때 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지금 앞으로 배울 게 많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또 다음에 다시 나오면 아 그렇지 맞아 그랬어, 거기서 조금 더 나오고 또 조금 더 나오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자, 여기서 그 다음에 이제 초자아와 자아와 원초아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초자와 자아와 원초가 있는데, 초자라고 슈퍼에고는 주로 무엇을 담당하느냐 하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는데 도덕적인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것이 슈퍼에고입니다. 그래서 정신의 도덕적 판단하는 심판자로서 인간의 행동이 도덕적으로 옳은지 그른지 혹은 현실 세계에서 수용이 가능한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역할이 바로 초자, 슈퍼에고이다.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슈퍼에고는 도덕이다. 도덕적인 부분을 판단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아는요, 에고는요, 이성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성적 판단하는 부분으로 원초아와 초자 사이에서 현실적이고 이성적인 균형을 유지하고 한다. 이게 중요합니다. 자, 자아는 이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성, 이성. 근데 이게 이 자아가 초자와 원초아를 뭘 해야 된다고요? 균형을 잡아줘야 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균형을 유지해야 된다.
다른 말로 하면 통제가 컨트롤이 돼야 된다. 이게 컨트롤이 될 때 문제가 없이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되면, 이게 컨트롤이 안 되면 이제 그게 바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게 컨트롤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게 되는 것이죠. 네. 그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에고입니다. 자아입니다. 자, 원초아는 뭐냐면 완전한 무의식적, 충동적, 유아적인 것으로 쾌락 원칙에 의해서 작동하는 것이고 본능입니다. 본능, 그냥 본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충동의 원천으로 불쾌감을 줄이고 쾌감과 만족을 추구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초자아는 도덕인데 원초아는 본능이니까 이 본능은 주로 뭐예요? 쾌락적인 것을 추구하는 거거든요. 이 쾌락적인 걸 추구하는 것과 도덕적인 걸 추구하는 것에 당연히 충돌이 일어날 거 아닙니까? 그럼 이런 충돌이 일어날 때 이 자아가, 에고가 그 둘 사이에서 잘 균형을 맞춰줘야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잘 균형을 맞춰줘서 컨트롤이 되면, 이 사이에 별 문제 없이 잘 조화가 되면, 균형이 되면 그 사람은 정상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이 둘이 싸워서 컨트롤이 안 되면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로 신경증적인 사람들, 정신분열적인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사람들은 앞으로 이상심리학도 배우시게 될 거고요. 배우시게 되면 그때 이제 또 배울 겁니다. 주로 이게 이제 문제거든요. 이게 지금 컨트롤이 안 돼서 그런 거거든요. 또 이러한 것들이 해소가 안 되니까 억압되어지거나 하다 어떤 잘못된 모습으로 무의식의 세계에 깔리다 보니까 그 사람의 행동에 영향을 끼치게 되는 것이죠. 아시겠죠? 이거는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잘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초자, 심플하게 생각하시면 초자는 도덕을 담당하는 거고, 자아는 이성을 담당하는 거고, 원초아는 본능이다. 그래서 이 도덕적인 것과 본능적인 것을 자아가, 에고가 이성적인 판단으로 균형을 이룬다. 컨트롤한다. 그것이 잘 이루어질 때 문제가 없는 것이고, 컨트롤이 안 될 때 문제가 되어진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게 이제 발달 단계, 이제 심리 성적 발달 단계라고 하는데요. 이것 때문에 이제 프로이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도 있지만 사실 이것 때문에 이제 대단히 중요하게 되어졌고 유명하게 되어졌던 것이지요. 근데 이게 뭐 뒤에 나오겠죠. 이게 다 맞냐? 뭐 그런 건 아닙니다. 어쨌거나 이것을 데이터화해서 이렇게 과학적으로 자료를 제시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기준들을 제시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이것이 맞다 안 맞다를 떠나서 중요한 것이고요. 이것에 대하여 틀렸다 그러면 맞는 것은 무엇인가 이런 것이다. 새로운 학문이 나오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학문이 발달해 가는 겁니다. 어쨌거나 프로이드는 인간의 발달, 심리성적 발달 단계에 5단계가 있다. 이것을 제시한 사람입니다. 자, 그걸 보시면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일단 이 구강기, 이 구강기에는 입이잖아요. 이 구강기, 입에는 출생에서부터 만 1살 12개월까지입니다. 12개월. 12개월까지인데 이때는 이 에너지, 리비도가 어디에 있냐? 입에 집중되는 거예요. 입에. 어린아이가 태어나서 제일 먼저 발달되는 게 뭐냐? 입이라는 겁니다. 입. 뭐 당연하죠. 입이 이제 입의 모든 에너지가 집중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즉 입으로 빨고 물고 삼키고 뱉는 등의 행위가 단순히 영양을 공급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쾌감, 그 어린 아이의 성적인 만족을 느끼기 위한 수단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프로이드가 그렇게 주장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아이를 키워보신 분들도 있을 건데, 저도 애가 4명이거든요. 저는 애가 4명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릴 때 애를 키워보면 공갈 젖꼭지를 물리잖아요. 공갈 젖꼭지. 그러니까 가짜 젖꼭지라는 거잖아요. 이제 집사람이 애를 젖 먹일 때 보면 애들이 막 깨물고 그러잖아요. 무슨 뭐 정말 이 유두가 피가 날 정도로 막 깨물고 그러잖아요, 애들이.
그러니까 공갈 젖꼭지를 주면 이 공갈 젖꼭지를 계속 씹는 거죠. 입에서. 씹는 거죠. 물론 그걸 물고 빨기도 하고. 왜 그 나이에 공갈 젖꼭지, 실제도 아니지만 그걸 공갈 젖꼭지라고 하거든요. <laughs> 그 공갈 젖꼭지를 물리겠어요. 그 가짜 젖꼭지를. 거기에 아이의 이때 발달 단계에서는 아이의 모든 쾌감이 입에 집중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것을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 이 시기에 만약에 제대로 이 만족을 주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시기에 모든 에너지가 입에 다 집중되는데 그 욕망이 해소가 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시기에 고착이 된 사람들은 논쟁적이고 비판적인 성격이 형성되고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폭식을 하게 되고 손톱을 물어뜯거나 지나친 흡연, 손가락 빨기 등의 습관에 집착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른이 됐어도 나이가 들었어도 계속 손가락을 빨고 있다. 아니면 손가락을 계속 물어뜯는다. 아니면 뭔가 지나치게 계속 담배를 피운다. 왜 그러느냐? 이 구강기의 발달 단계에서 문제가 발생했다라고 프로이드는 이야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충분히 여러분 그렇게 유추해 볼 수 있겠죠. 충분히 그렇지 않습니까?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왜? 그때 입에 어떤 만족이 되지 못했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제 이 무의식의 세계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죄송합니다. 좀 쉬고 가겠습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아이가 배가 고파요. 아이가 배가 고프면 어떻게 합니까? 당연히 울겠죠. 그러니까 태어난 지 한 3, 4개월 됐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태어난 지 3, 4개월 된 애가 지금 배가 고픕니다. 마침 그때 엄마가 빨래를 한다고, 아니면 애가 자고 있으니까 빨리 마트에 다녀온다고 애를 재워놓고 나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그 사이에 애가 깨어났습니다. 그리고 웁니다. 그냥 웁니다. 그냥 배가 고프다고 웁니다. 그때 빨리 엄마가 젖을 물리거나 아니면 분유를 주거나 하면 그게 자연스럽게 해소가 됩니다. 그렇잖아요. 그게 자연스럽게 해소가 됩니다. 이제 해소가 돼야 되는데 그때 마침 엄마가 빨래한다고 청소한다고 아니면 뭐 다른 일 때문에 아이가 우는 것을 빠르게 대처를 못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 아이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벌떡 일어나가지고 엄마한테 엄마 왜 그러세요? 뭐 이렇게 하겠습니까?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3개월, 4개월 된 아이가 할 수 있는 게 없죠. 그때도 분명히 리비도가 있다는 거예요. 에너지가 있는데 그 에너지를 만족시켜주지 못했어요, 엄마가. 그러면 그 아이는 어떻게 하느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 그러한 욕망에 충족되지 못했던 그것을 이 무의식의 세계로 잡아넣어 버린다는 거예요. 그랬다가 이제 어른이 되었습니다. 나이가 들었습니다. 10대든 20대든 되었습니다. 그때에도 끊임없이 이 무의식의 세계 속에 깔려있는 이러한 것들 때문에 계속 손톱을 물어뜯고 계속 담배를 피우고 손가락을 빨고 이러한 행동들을 어른이 되어서도 나이가 들어서도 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실제로 여러분 잘 보시면요, 의외로 손가락 계속 손톱을 계속 물어뜯는 사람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꽤 볼 수 있어요. 아주 흔한 건 아닙니다. 아주 드문 건 아닙니다. 심심치 않게 여러분도 한번 보실 수 있다는 걸 아실 겁니다. 그런 사람들 어디에 문제 있었냐? 이 12개월까지 요때 문제가 있다. 발달 단계에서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항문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성적 에너지가 리비도 어디로 넘어가느냐면 항문으로 넘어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12개월에서 36개월까지입니다. 12개월에서 36개월까지. 이때는 리비도가 항문에 집중되며 변을 보유하거나 배출하는 활동을 통해서 최고의 기쁨과 만족을 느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프로이드는 이 시기에 자신이 원하는 것과 현실의 요구 사이의 갈등을 경험하기 시작하면서 자아가 발달된다고 보았습니다. 자아가 발달된다고 보았습니다.
사실 여러분들 중에도 변비가 있으신 분은 충분히 <clears throat> 아마 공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정말 이게 다 모여져 있다가 시원하게 배출될 때 그 쾌감, 사실 엄청난 쾌감이거든요. 엄청난 쾌감이에요. 사실 아이들도, 프로이드가 하는 말입니다. 아이들도 일부러 변을 이렇게 모아둔다는 거예요. 엄마를 애타게 하기 위해서, 엄마의 관심을 더 받기 위해서 또 일부러 이렇게 배출한다는 겁니다. 프로이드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때는 항문에 집중돼서 변을 보유하는 것으로 만족을 얻고 배출하는 것으로 만족을 얻는다라고 합니다. 특별히 이걸 성적 리비도로 봤다라고 하는 거예요. 구강기는 이 빠는 것은 성적인 것은 아시겠지만 이 항문도 성적 리비도로 봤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해소돼야 된다. 그럴 때 성적인 만족감이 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시기에 바로바로 이것을 해소하지 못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 시기에 고착된 사람은 아주 강박적이고 깔끔하고 정확하며 인색하고 권위자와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느끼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반면 이 시기의 욕구가 과잉 충족될 경우에는 정리정돈이 잘 안되고 지저분하며 반항적인 경향이 생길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쨌거나 주로 이 시기에 발달 단계에서 문제가 있으면 주로 권위자와의 관계 또는 반항적인 경향, 이러한 것들이 나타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아이가 똥을 쌌으면 빨리빨리 엄마가 와서 이걸 씻어주고 해소해줘야 되는데 또 마침 이때 엄마가 장을 보러 가가지고 너무도 오랫동안 이게 빨리빨리 이게 기저귀를 안 갈아준 거예요. 그 아이가 뭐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할 수 있는 게 없죠. 그럼 커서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굉장히 강박적으로 깔끔한 성격이 될 확률도 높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 그래 참 보시면 엄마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죠. 아이가 원하는 대로 바로바로 이걸 해소해 줘야 되니까. 시간이 없어서 조금 빨리 나가겠습니다. 이게 너무 중요한데 그래서 좀 빨리 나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남근기입니다. 남근기. 리비도가 이제 3살에서 5세로 넘어가면 어디로 가냐면 리비도가 생식기로 옮겨가면서 자신의 성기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성에 대한 질문을 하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만 5세, 우리나라 같으면 뭐 6살, 7살까지 유치원생 정도인데요. 프로이드는 이 시기에 남아는 오이디푸스 컴플렉스, 여아는 엘렉트라 컴플렉스를 경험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근데 프로이드는 엘렉트라 컴플렉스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주장하지 않았어요. 이거는 거의 신경 안 써도 되는데, 이 오이디푸스 컴플렉스, 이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신의 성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고 특별히 엄마를 이성적인 대상으로 본다는 거예요. 엄마를 성적인 대상으로 보는데 이때 보니까 자기보다 훨씬 더 고추가 더 큰 아버지가 옆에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어른이니까 훨씬 더 큰, 3살짜리, 5살짜리 훨씬 더 큰 사실인데 이때 아버지에 대해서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를 느끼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평생 평생 이제 남근 성기의 크기에 대한 그러한 것에 대하여 컴플렉스를 가지게 된다라고 본 것입니다. 그래서 오이디푸스 컴플렉스가 나오게 된 겁니다. 뭐 여러분들 뭐 주위에 애들 많고 아니면 애를 키워보셔서 알겠지만 유독 이 시기가 되면 애들은 자신의 성기를 가지고 놀게 됩니다. 만지작 만지작 거리면서. 이게 또 잘 해소가 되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 시기에 잘못 고착된 남성은 경솔하고 과장이 심하고 야심이 큰 반면에 여성의 경우에 유혹적이며 경박한 기질을 가질 수가 있다. 이 시기를 잘 보내야지만이 너무 뭐라 해서도 안 되고요. 너무 허용해서도 안 되고요. 이 시기 발달 시기에 아이들에게 잘 이것을 적절하게 컨트롤 해줘야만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죠. 사실 요즘은 우리나라 유치원에서만 하더라도 애가 어떻게 나오는지 교육을 하고 그러잖아요. 유치원에서 이미 교육을 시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시기에 그런 호기심에 대하여 잘 해소를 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미 시간이 지금 지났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는 잠시 쉬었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쉬겠습니다.